깊고 푸른 바닷속 꼿꼿이 서서 움직이는 작고 귀여운 해마 해올이가 살고 있었어요. 해마 해올이는 늘 천천히 바르게 움직이는 게 습관이었어요. 머리를 아래로 숙이지도 않고 몸을 휘청휘청 흔들지도 않으며 조용히 헤엄치는 해올이를 보고 친구들은 장난스럽게 말하곤 했죠. 해올아, 넌 정말 느려. 우리랑 달리기 하면 절대 못 이긴다. 그러면 해마 해올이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래도 나는 천천히 똑바로 가는 게 좋아. 내가 편한 속도가 있거든. 친구들은 킥킥 웃으며 다른 쪽으로 헤엄쳐 갔고 해올이는 언제나처럼 느긋하게 바다를 산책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해마 해올이는 바다 숲 근처로 산책을 나섰어요. 해초가 길게 자란 초록빛 바다 숲은 햇살이 비칠 때마다 반짝이며 흔들렸죠. 그런데 무심코 한 걸음 더 들어선 해올이는 자신도 모르게 해초로 가득한 복잡한 미로 속에 들어가 버리고 말았어요. 주위를 둘러보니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죠. 높게 자란 해초들이 벽처럼 가로막고 있었고 해올이는 순간 멈춰 섰어요. 어떡하지? 여긴 길이 너무 복잡해. 겁이 나서 몸이 움츠러들었지만 곧 해올이는 깊게 숨을 쉬었어요. 그래, 서두를 필요는 없어. 천천히 생각하자. 해마 해올이는 조심조심 아주 느린 속도로 미로를 탐험하기 시작했어요. 한 발짝 또 한 발짝. 해초 사이를 비집고 나아갈수록 길이 갈라지고 또 막히고 이쪽이다 싶으면 막다른 길이 나오고. 하지만 해올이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천천히 차분하게. 길은 꼭 있을 거야. 그렇게 말하며 해올이는 다시 방향을 바꾸고 물방울을 가르며 조용히 앞으로 나아갔어요. 가끔 길을 잘못 들어 뒤로 돌아가야 할 때도 있었고 해초에 몸이 살짝 걸리기도 했지만 해올이는 언제나처럼 꼿꼿이 자세를 바로잡고 다시 출발했어요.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어느 순간 해마 해올이의 눈앞에 바다숲 사이로 은은한 빛이 비쳐왔어요. 혹시 출구일까? 해올이는 그 방향으로 조심스레 헤엄쳤고 드디어 눈앞에 환한 바다가 펼쳐졌어요. 바다숲의 끝이었어요. 드디어 찾았다. 해올이는 조용히 기뻐하며 입꼬리를 살짝 올렸어요.
천천히 침착하게 움직였기에 길을 잃지 않고 미로를 빠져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 급하게 움직였으면 해초에 더 많이 걸렸을지도 몰라. 서두르지 않으니까 길이 보였어. 인내심이 이렇게 중요한 거였구나. 그날 이후로 해마 해올이는 어떤 복잡한 상황을 만나도 놀라지 않았어요. 마음을 가다듬고 조용히 그리고 바르게 문제를 풀어나갔죠. 그런 해올이의 모습을 본 친구들은 말했어요. 해올이는 정말 대단해. 우리도 너무 서두르지 말고 해올이처럼 차분히 생각해 보자. 해올이의 해초 미로 탈출 이야기는 바닷속에 퍼져나갔고 그날 이후 많은 친구들이 조급한 마음이 생길 때마다 해올이를 떠올렸답니다. 느려도 괜찮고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차분히 나아가는 거니까요.
해올이 해올이 천천히 가요. 왼쪽 보고 오른쪽 봐요. 천천히 천천히 절대 급하게 가지 마요. 한 발짝 두 발짝 코까지 앞으로 가요. 해초 미로 너무 많아 길이 막혀 있어도 깊게 숨 쉬고 다시 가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절대 급하게 가지 마요. 한 발짝 두 발짝 코까지 앞으로 가요. 빛이 보여요. 길을 찾았죠. 우린 모두 해올이처럼 차분하게 가요. 차분하게 가요.